복음의 정신을 잃고 살아갈 때 그것을 복음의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리셋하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매주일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온 선물을 여러분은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듯 그렇게 예배 시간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토요일은 그렇게 마음을 다해 예배를 준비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주일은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내는 주일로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바쁨에 억지로 주일 예배를 끼워 넣는 것이 아닌 주일 예배에 맞춰 여러분의 시간을 조절하는 사람은 영적인 사람입니다. 마음 다해 주일 예배, 주일 예배에 마음과 혼과 힘과 생명을 다하여 우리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일 예배를 기다립니다.